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지 인호입니다. 오늘 법문은 중생의 마음, 이러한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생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생각을 마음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중생의 마음을 감정이라는 정, 의식이라는 식, 마음 심자를 써서 정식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중생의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그럼 정이라고 하는 게 뭐냐? 사실 눈은 눈대로 감정이 있고 귀는 귀대로 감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인식을 한다고 해서 정식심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정식심은 불교에서 또 어떻게 가르치고 있느냐 하면 네 가지로 가르칩니다. 첫째, 중생의 마음은 현량식이다 그래요. 좀 단어가 어렵습니다. 중생에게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안이비설신, 오정식이다 이런 말도 쓰는데요. 눈에는 눈에 감정의식이 있고 귀에는 귀에 감정의식이 있고 코에는 코대로 감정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유식한 말로 오정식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것을 다른 말로 나타날 현, 헤아릴 양자를 써서 현량이다 그래요. 그래서 현량이라고 하는 것은 눈은 나타나는 것을 보고 귀는 나타나는 것을 듣고 손은 나타나는 것을 만지고 몸은 나타난 것을 느낀다. 그래서 안이비설신에 나타난 것을 헤아린다고 해서 나타날 현, 헤아릴 양자를 써서 현량식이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두 번째, 중생의 마음은 조업식입니다. 제육식이라고도 하는데 안이비설신의에서 마지막 의식이 있습니다. 이 의식이라는 놈은 아주 활발한 역할을 합니다. 다른 말로 지을조, 선업, 악업이라고 하는 업, 즉 업식을 짓는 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중생이 좋은 일을 할 때도 있고 나쁜 일을 할 때도 있는데 이것은 순전히 제육의식이 하는 것입니다. 절대 눈이 하는 게 아닙니다. 눈은 그냥 볼 뿐입니다. 그런데 이 제육식이 어떤 때는 좋은 일을 하고 어떤 때는 나쁜 일을 하고, 즉 선과 악업을 막 짓는 게 제육식, 조업식이라고 합니다. 가끔 이런 경우가 있죠. 누가 왜 때렸냐 그러면 내가 안 때리고 손이 때렸다. 그것은 아주 잘못된 말입니다. 때린 것도 결국 이 제육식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다음 중생심은 사량식, 집착식입니다. 제칠식이라고도 합니다. 제칠식은 생각할 사, 헤아릴 양자를 써서 사량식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맨날 생각만 하는 게 바로 칠식입니다. 업을 짓고 활동하고 하는 것은 전부 조업식이 하는 거고, 자기가 했던 거, 자기가 한 것은 다 옳고 다른 사람이 한 것은 다 틀렸다. 그게 바로 제칠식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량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보고 듣고 한 것은 항상 옳다고 집착을 가지는 게 바로 중생입니다. 밤이나 낮이나 오나가나 자기가 한 것은 다 옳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한 것은 다 틀렸습니다. 이게 바로 중생심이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한테 고마웠던 것은 다 잊어버리고 또 자기한테 잘못한 것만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칠식이 하는 겁니다. 옛말에 그런 말 있죠. 내가 하면 오면 쓰고 다른 사람이 하면 아니다. 이게 바로 제칠식, 사량식 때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중생심은 종자식이다. 사량식에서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종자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종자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한번 본 것은 종자가 되어서 반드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꼭 다음에 어떤 환경이 되면 그게 다시 튀어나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가 있죠. 어디에 가서 비슷한 것을 보면 처음 본 것 같은 느낌이 안 들고 어디서 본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종자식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자식이 없으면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과거에 뭔가 기억이 저장이 되어 있어야지만 그 기억에 의해서 현재를 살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과거에 전혀 경험을 해보지 못한 것은 현재에 나타나도 모릅니다. 왜냐? 종자가 안 심어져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중생심을 네 가지로 가르칩니다. 첫째, 현량식, 현재를 헤아리고 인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둘째, 조업식, 좋은 업도 짓고 나쁜 업도 짓고 막 업을 짓는 것을 조업식이라고 합니다. 셋째, 사량식입니다. 자기가 한 것은 다 좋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한 것은 다 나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량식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종자식은 한번 경험했던 건 종자가 되어서 어떤 환경이 되면 반드시 튀어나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경험이 있죠. 어릴 때 수영을 배워서 수영을 안 한 지 한 오십 년이 지나도 수영장이나 바다에 들어가면 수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종자식 때문입니다. 또 어릴 때 서예를 좀 배우면 나이가 많이 들어도 붓만 딱 잡으면 어릴 때 그 수준으로 바로 나옵니다. 그런데 서예를 해보지 않은 사람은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을 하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종자가 되어서 저장이 된다.
그래서 중생은 이 네 가지 식으로, 네 가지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수행을 해서 성불에 이르게 되면 이 네 가지 마음이 어떻게 되느냐? 그때부터는 지혜가 됩니다. 지혜가 뭐냐? 쉽게 말씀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하늘을 볼 때 하늘만 봤지 하늘을 알아보는 그 놈이 있다라는 것을 모릅니다. 그 하늘을 알아보는 그 놈을 알게끔 하는 게 바로 불교입니다. 그래서 이 느끼고 아는 존재를 노렷하게 아는 그것이 바로 불교에서 깨달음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그게 생각에서 지혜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알 수 있도록 불교에서 법을 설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